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 여러분 읽으십니다. 시작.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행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는지 낫게 됨이로라. 거기 서른여덟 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 날은 안식일이니 유대인들이 병 나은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아멘.
아멘.
요한복음 열한 번째 시간, 말씀이 곧 현실입니다. 말씀이 곧 현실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베데스다 하면 히브리어로 벳 헤세드입니다. 베트 하면 집, 헤세드 하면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찬양했는데 인자하심, 곧 한결같은 사랑을 의미하죠. 자비, 자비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어떤 환, 어떤 환자든지 천사가 그 물을 이렇게 움직였을 때 제일 먼저 들어가면 낫게 된다라는 거는 여러분 성경 보시면 괄호로 돼 있죠. 그 말은 가장 믿을 수 있는 사본들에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을 기록한 저자가 풍문으로 들은 것을 마치 희곡의 지문처럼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그대로 되는 건 아니라는 이야기고, 그게 사본이라는 게 그때 당시에는 인쇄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일일이 다 손으로 베껴 쓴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 종류의 필사본들이 있는데 가장 믿을 수 있는 필사본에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참고로 이렇게 괄호로 해놓은 것이죠. 삼십팔 년 된 환자가 있습니다. 이제는 병든 게 일상이 되었기 때문에 낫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사람들이 이 사람이 나을 수 있을 것이다 기대하기도 쉽지 않겠죠. 본인을 도와주는 사람도 없고요. 예수님이 오셔서 내가 낫고자 하느냐 라고 물어봤습니다. 잘못 들었나?
도대체 이 남자가, 이 청년이 뭐 하는 사람이길래 나한테 이런 질문을 던지는가? 삼십팔 년 동안 치료받지 못한 사람, 그냥 환자로 움직이지 못하는 게 자기의 일상이 되어 있는, 그렇게 살고 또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적인 사람에게 와서 감히 내가 낫고자 하느냐? 이 질문이 더 충격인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의 대답은 낫고 싶다는 겁니까? 아닙니까? 아직은 낫고 싶은 거예요. 마음이 있는 것이죠. 근데 그 사람은 천사가 와서 그 연못을 탁 움직여줄 때까지 그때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때가 올까요? 너무나 막연한 소망이죠. 신앙생활은 그렇게 막연한 낙관이 아닙니다. 그냥 좋은 말만 다 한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잘 될 거야, 앞으로 잘 될 거야, 이런 식의 말이 아니고요. 거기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됩니다. 잘 된다, 하나님은 선하시다라고 할 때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이십팔 절처럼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십니다. 이 말씀에 근거해서 좋은 일이 있을 때나 나쁜 일이 있을 때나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합력해 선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라는 말씀에 근거한 믿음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삼십팔 년 된 환자가 너무 불쌍한 거예요. 그의 병이 오래됐다라는 것 때문에 안타까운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습니다. 더 안타까운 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치료받을 수 있다라는 믿음이 아니라 천사가 와서 그 연못을 흔들어 줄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막연한 소망 때문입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일어나 너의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이 단순한 예수님의 말씀이 그의 현실이 됐습니다. 그는 일어나서 그 자리에서 걸어갑니다. 삼십팔 년 동안 한 번도 일어나 보지 못한 그 환자가 예수님의 짧은 말씀 한마디에 일어나 걷게 된 것입니다. 바로 이 사건 전에 왕의 신하가 자기 아들이 다 죽게 돼가지고 삼십 킬로미터를 달려와서 예수님께 자기 아들을 고쳐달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근데 이 왕의 신하는 귀족이고 권력도 있는 사람, 부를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항상 왕의 명령을 듣는 사람이죠. 짐이 곧 법이잖아요. 왕이 말을 하면 신하는 거기에 순종을 해야 되는 것이고요. 항상 이 권위 있는 말씀에 익숙한 사람입니다. 권위 있는 왕의 말을 듣고 순종하는 사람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왕의 신하는 그 말씀을 믿고 갔습니다. 가다 보니까 하루가 지나 다음 날이 됐어요. 그런데 삼십 킬로미터가 떨어진 그곳에서 하인들이 자기를 찾으러 오는 겁니다. 왜요? 아들이 살았거든요. 가는 길에 하인들에게 얘기를 듣는 겁니다. 아드님이 살았습니다. 그때 왕의 신하답게 차분하게 언제 나았냐고 시간을 물어봅니다. 따져보니 정확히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바로 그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왕의 신하의 모든 가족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가정이 됩니다. 말씀에 근거한 신앙이 진정한 신앙이고 그 말씀이 현실로 이루어질 때 그 자신과 그의 가족과 그것을 확인한 공동체는 강력한 믿음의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이 곧 현실이다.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바로 여기 이 말씀에 집중하고 말씀대로 믿고 나아갈 때에 그 말씀이 우리의 현실이 된다는 것을 예수님은 보여주고 또 가르쳐주고 싶으신 것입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가라 라고 했더니 옆에서 딴지 거는 사람들 있죠. 오늘 안식일이니까 네가 이거 들고 걸어가면 안 돼. 왜냐하면 안식일 법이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는 데서 어떤 물건을 들고 일정한 거리 이상을 걸어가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율법을 아주 세분화해서 규정을 정확하게 지어서 이 규정을 명확하게 지켜야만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여쭤보겠습니다. 삼십팔 년 동안 앉아있고 혼자는 일어서지도 못하고 걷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데 예수님이 지금 치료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일어나 자기 자리를 들고 삼십팔 년 만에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때 이 율법주의자들이 너 오늘 안식일이라 그거 걷고 걸어가면 안 돼. 그럼 내일 걸어가라는 얘기예요? 율법을 만드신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라 율법 자체를 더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팔 년 된 환자가 지금 치료받았다라는 것, 거기에 대한 배려나 사랑은 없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 잘못하면 하나님보다 우리가 정한 그 규정에 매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사랑도 공의도 아닙니다. 자유가 아니라 정죄요, 사람을 얽매이고 죽이게 하는 것이죠.
인간에 대한 이해와 배려, 사랑과 공감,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입니다. 에, 나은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일 절입니다. 시작.
대답하되 나를 낫게 한 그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더라.
한 번 더요. 시작.
대답하되 나를 낫게 한 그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더라.
여기 낫다라는 헬라어가 포이에오인데 만들다, 창조하다라는 뜻입니다. 곧 아무것도 없을 때 빛이 있으라 말씀하셔서 세상을 만드신 그 창조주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죠. 요한복음 일 장에 보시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리고 십사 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이 예수님이시죠. 창조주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오신 것입니다. 지금 이분이 삼십팔 년 된 환자를 낫게 하신 겁니다. 건강하게 만들어 주신 것이죠. 그 역사가 우리의 삶에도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십자가에 숭고한 희생을 하시고 무덤에 묻히셔 역사의 뒤안길로 잊혀진 그분입니까? 아니면 부활하셔서 영원히 살아계셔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입니까? 우리가 어떤 하나님을 믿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역사는 달라지게 됩니다. 죽은 하나님을 믿으면 죽은 믿음이 되어 하나님의 역사는 경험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셔서 지금 나와 함께 하시며 영원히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역사가 내 삶의 현실로 나타나게 됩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오신 분이 예수님이고, 그분이 삼십팔 년 된 불치병 환자를 낫도록 만들어주신 것입니다. 새 창조의 역사를 우리의 삶에도 이루어 주시는 것이죠. 그들은 계속해서 물어봅니다. 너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는 자가 누구냐? 근데 이 사람은 그가 누군지는 잘 몰라요. 근데 중요한 건 그 예수님의 말씀으로 내가 지금 나은 거거든요. 나의 삶이 완전히 바뀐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성전으로 뛰어 들어갔습니다. 삼십팔 년 동안 성전에 한 번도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성전에는 온전한 사람만 들어갈 수 있거든요. 걷지 못하는 사람, 불구는, 장애우는 들어갈 수가 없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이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이 한마디 예수님의 말씀에 그는 온전해졌고 평생 소원이었던 성전 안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요한복음 오 장 십사 절입니다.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그 기쁨 가운데 성전에 들어와 있는 이 치료받은 사람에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더 심한 게 뭘까요? 삼십팔 년 된 그 병보다 더 심한 게 뭘까요? 영생을 잃어버리는 것이죠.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것이죠. 삼십팔 년 된 환자가 치료받았습니다. 영원히 살까요? 아닙니다. 기껏해야 몇십 년 있으면 또 죽습니다. 더 중요한 건 영원한 생명입니다. 영생이란 뭘까요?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 안다는 건 헬라어로 기노스코입니다. 히브리어로 야다예요. 남편이 아내를 알고 아내가 남편을 안다. 곧 부부관계를 표현할 때도 똑같은 단어를 씁니다. 그 말은 그냥 내가 저 여자를 알아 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남편이 아내를 알아 라는 건 차원이 다른 것이죠. 곧 영원한 생명이란 하나님과 예수님을 아는 것입니다. 경험으로 아는 것입니다. 말씀이 내 삶의 현실로 이루어져서 하나님을 계속해서 경험해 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영원한 생명입니다. 영원한 생명이란 죽은 다음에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부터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이제 죄 짓지 마라. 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영생을 잃어버리는 일이 없도록 이제 죄 짓지 말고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사람으로 주의 영광을 위해 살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다른 면을 보면 죄 때문에 병들었다는 얘기가 되는 것이죠. 하지만 모든 병이 다 죄 때문에 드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길을 가시다가 태어날 때부터 한 번도 눈을 떠보지 못한 시각장애인을 만나게 됩니다. 그때 제자들은 예수님께 이 사람이 이렇게 선천성 시각장애인이 된 게 아버지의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본인의 죄 때문입니까? 예수님 뭐라고 하시죠? 누구의 죄도 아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걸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 잘 믿고 이렇게 목요일에도 찬양하러 나오고 예배드리러 나오는데 하다 보니까 일이 꼬여요. 잘 안 돼요. 벌 받은 겁니까? 죄 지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어렵게 만드신 거예요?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선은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 앞에 내 죄를 점검하는 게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그래서 회개할 것이 있다면 빨리 회개해야죠. 그러면 하나님은 용서하십니다. 새롭게 기회를 주세요. 그러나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나의 이 어려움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하실 수 있어요.
모든 병이나 모든 어려움이 죄 때문에 온 거 아닙니다. 어떤 경우에는 이유 없이 고난을 당할 때도 있어요. 하나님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지금 이 하신 말씀은 네가 이제 나았으니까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믿음으로 주의 영광을 위해 살아라. 또 하나는 너의 죄 때문에 너의 죄 때문에 병드는 일이나 어려움을 당하는 일이 없도록 너 자신을, 영혼을 하나님 앞에서 지켜라. 깨끗한 사람으로 살아가라. 이렇게 권면해 주시는 것이죠. 계속해서 예수님이 치료하셨는데 안식일에 치료했다라는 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때 주님이 주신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아멘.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나님이 안식일에 쉬셨습니다. 피곤해서 쉬셨나요? 창조를 완성하시고 이제 다 되셨기 때문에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면서 만끽하시는 것이죠. 하지만 선한 일은 쉬지 않으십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안식일에 쉬신다면 우주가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은 그래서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선한 일을 하는 것입니다. 안식일 곧 주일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관계없이 쉬고 놀고 세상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일을 하는 날이 바로 안식일입니다. 안식일을 만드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지 안식일 자체가 하나님보다 더 중요할 수는 없는 것이죠. 안식일에 사람을 고치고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 선한 일을 하는 것이 안식일 정신에 맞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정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공간을 초월합니다. 죄와 죽음을 이기신 부활의 주님은 시간과 공간도 지배하십니다. 삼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이 말씀 믿고 갔을 때 정말 아들이 살아있는 것을 확인하게 됐죠. 말씀이 현실입니다. 모든 사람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요행을 바라고 있었습니다. 저 연못이 움직이기를 막연하게 기다린 삼십팔 년 된 환자에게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예수님의 이 짧은 말씀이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찬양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찬양 중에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모든 찬양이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한, 말씀에 근거한 찬양이며 곡조 있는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그 찬양 가운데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이고 그 말씀을 붙들면 말씀이 현실이 됩니다. 말씀이 현실이 되어 주 앞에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말씀을 저희들에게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내 아들이 살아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주의 말씀이 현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주 앞에 찬양하며 기도합니다. 말씀을 저희들에게 마음에 새겨주시고 그 말씀이 현실이 되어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며 주님께 진심 어린 찬양을 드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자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